안녕하세요. 신만 콕 집어주는 천진야생화입니다. 어, 날씨 많이 덥네요. 여름, 여름 온 것 같아요 벌써. 어, 튤립이에요. 빨간색입니다. 이거는 이 년 전에 분양하고 남은 거 심었는데 꽃 잘 폈어요. 아, 노란색도 피고, 아, 이것도 예쁘고, 어, 두루두루 폈습니다. 음, 튤립도 이쁜데 장마철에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장마철에는 튤립 캐 주시는 게 좋다. 우기에는 어, 많이 녹아요. 녹기 때문에 음, 캤다가 시원한 그늘에 말리셔서 그리고 다시 심으시면 돼요. 그러면 매년 자구도 생기고 매년 이쁜 꽃 볼 수가 있습니다. 군데군데 심어놨는데 이렇게 시, 어, 얘도 잘, 잘 자라갖고 꽃이 피웠어요. 얘도 이쁘죠? 색깔이. 토종 흰 금낭화입니다. 아, 활짝 폈어요. 역시 날씨가 더우니까 이제 봄 야생화들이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화사하죠? 흰색은. 아, 요건 태백작약이라는 거예요. 누가 줘서 갖다 심었는데 태백작약인데, 아, 얘도 꽃 크고 많이 달리더라고요. 큰 솔나리가 며칠 만에 많이 올라왔습니다. 큰 솔나리 구별한 방법 몇 번 올려드렸죠. 솔나리는 이 하단부터 잎이 생겨요. 솔나리는 일정 기간 올라와서 이제 잎이 나고, 음, 여기도 나고 저기 나고, 할미꽃 밑에도 이제 하나 여기 나고 있고, 음, 이렇게 이제 여기저기 나고 있는데, 어, 솔나리는 내년에 분양을 하겠습니다. 올해, 작년에 한 삼사백 개 정도 어, 발화가 됐어요. 그래서 내년 되면은 꽃 피기 시작하고 사 년차 모두 핍니다. 그래서 내년에 일부 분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으아리입니다. 얘는. 얘는 지금 우리 농원에 온 지 한 십 년 됐어요. 꽃이 수천 개 핍니다. 얘는 향기가 좋아요. 참으아리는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바람 불고 그러면 어우, 향기에 취할 정도예요. 어, 참으아리는 진짜 키워보면 이게 한 삼 미터 이상 올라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참으아리 뭐 심어 보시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